바로 올라가고
하고 이거 그냥 그 자리에서 하셔도 될 것 같아요.
음, 앞으로 안 가고.
앞으로 안 가고. 애들이 가고. 시작됐다. 쉬지 않는 언니. 쉬지 않는 언니의 시작됐다.
쉬지 않지, 쉬지 않지.
어, 더워.
We wanna celebrate, we in the club every day.
아니 근데 방금 너무 잘했어요.
좀 그래도 제일 잘 맞은 것 같아.
네, 네, 맞아.
느낌을 살려서 여유롭게.
응. 너무 좋아요. 하루 만에 이걸.
뭐 이런 곳이라서.
예뻐, 근데 진짜 예뻐요.
근데 좀 컬러를 세팅을 자유롭게 할 수 있어서, 네, 그래서 좀 insert 같은 걸로 같이 넣어주면 좋을 것 같아가지고 그러면은 일단 그렇게 준비해서 목요일날 한번 또 재밌게 촬영을 해보면 될 것 같습니다.
좋다. 좋아요. 네. 네. 감사합니다.
고생 많으셨어요.
목요일날 잘 나왔으면 좋겠다.
잘 나올 거예요.
맞아요. 잘 나올 거예요. 네, 안녕하세요. 어우, 너무 오랜만에 춤을 추니까 그때 한참 막 할 때 했었어야 되는데.
We wanna celebrate, we in the club every day. Got my from the sky drop like
오,
아,
와, 멋있다.
이거다.
이거, 이거 너무 좋았어요, 언니.
full shot은 된 것 같아요.
찰 때 뭔가 그냥 이렇게 차지 말고 뭔가 뭐 이렇게 해야 될 텐데 손을. 그지?
괜찮아요, 언니?
저는 괜찮은 것 같아요.
지금 좋았어요.
네. 네.
빰빰빰빰.
네.
네.
그...
딱딱 맞으면 멋있을 텐데 제가 조금 급하게
근데 또
운명인가?
들어가는 것 같아요.
근데 아, 원래 계속 안 빨랐는데 이번 건 살짝 빨랐던 것 같아요.
틀릴까봐. 한 번 더?
네, 좋아요.
좋아요.
여유 있게끔 해가지고 빰, 빰 하는데도 너무 나만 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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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빰 흔들리는 것 같아가지고
여유. 손에 힘 주면 돼요. 주먹을.
빰 이렇게.
우리 언니 너무 재밌어요. 너무 좋아. 내 스타일이야. <laughs> 진짜. 언니 개그 코드랑 내 코드랑 너무 잘 맞아요. 그래서 연습하는 내내 진짜 너무 재밌었어. 아시죠? 끄덕 끄덕. <laughs>
Put it up close for a clear view and look deep down inside. And soon you will find a pretty soul that needs more shine. My world has
But I don't need you.
찍고 있어요. 제가 사실은 성경 언니 진짜 팬이었거든요, 옛날부터. 제 학생 때 사실 성경 언니를 보고 꿈을 꿔, 꿨어요. 키가 백육십팔까지 꾸는 꿈? <laughs> 그렇게 목표를 가지면 클 수 있을 줄 알았는데 턱도 없더라고요. 아무튼 제 어린 시절 꿈을 키워준 분입니다. 근데 언니가 너무 성격도 좋고 매 순간 심쿵을 해요. 너무 좋아요. 근데 제가 앞에서 말로 표현을 좀 잘 못해서 쑥스러워가지고 뒤에서 이렇게 하면서 앞에서 못하겠어요.
One, two, mean right hook.
근데 진짜 찐으로 언니 너무 좋아해요.
Come and test me, my Mobb Deep will have you shook. It's a marathon, but baby girl, never let up. No need for speed, but keep your foot up on the gas pedal. Ain't worried about having a golden award when God made me to be an ice cold medal. Why are you always pressed about my life? Talking with your frenemies about me, saying, ooh, girl, have you seen it like the shy lights? You tried, but you could never dim my light. Please no, I'm a touchable girl.
네 번, 네 번 하고 하고 네 번 하고 프리스타일.
I'll slip through your fingers like a real fly kite. Why you wanna turn a good day?
오케이.
프리스타일 살짝 노래 없이 무릎 댄스 가요.
무릎 댄스.
재미로 무릎 댄스.
그리고 프리스타일.
오케이.
배달좀 줄 거야. 시작.
아 진짜 웃겨.
오케이.
약간 같이 해볼까?
어, 지금 이뻐. 오케이. 잘했어. 아주 잘했어. 오케이. 그렇지. 오케이. 오케이. 그렇지.
나무 배경에 종이 같은 게 있을까요? 판, 판이나 그런 거 위에다 한번 해보고 싶은데 그냥 느낌만 한번 보면 좋을 텐데.
선 보시면 그냥 요, 이런 정도는 되는 것 같아요.
그런 걸로 한번 해봐도 될까요?
음. 여기에 원하시는 작업을.
이거에 여기 앉아서 나 지금 피아노를 어떻게 꾸며볼지를 모르겠었고 너무 예쁠 것 같아. 이게 어울리냐 이 말이지? 색깔이 너무 채도가 높네. 채도가 없으면 괜찮을 것 같은데.
보면은 이게
고민된다. 진짜 어렵다. 어려워요, 너무.
또 막상 하시면
어찌해요?
그리고 뭐
이 위에 이런 색 컬러 조합이 괜찮을까요? 이, 이 위에.
그래서 전체적인 톤을 생각하는 건 중요한 것 같아요. 그냥 그 피아노가 다 완성이 됐을 때 내 톤이
그쵸? 이걸 굳이 밝게 억지로 다 덮는 것보다.
음, 음, 할 거 없이 예. 피아노 전체가 다 뭐가 될 필요는 없잖아요.
맞아요.
그렇죠?
네.
왜냐면 어차피 나무색이 그대로 남아 있으니까.
나무색이 남아 있는데 그리고 뭐 어느 부분은 약간 뭐 망가진 것도 있었고 막 이제 이런 그냥 그 역사 시간 그냥 그대로를 담고 있고 근데 워낙 색감 그 고르시는
맞아, 맞아. 음. 음. 음.
어, 색감이 다 너무 예뻐.
조합이 음.
흰색이랑 똑같은 것 같다. 예쁘죠? <laughs> 이런 하늘 보고 싶다. 여행 가서. 여행 가서 이런 하늘 보면 진짜 행복할 텐데. 예쁘다!
효과를 또 원하시고 원하는 색깔을 집어
좀 컬러를 많이 넣어볼까, 이번에. 예. 이렇게 약간 긁혀야 뭔가 물감 풀린 것처럼, 그죠?
이런 거 미디움들이
바닷가처럼, 하늘처럼 되는 것 같아요. 조금만 일로 오세요. 불안해집니다. 괜찮을 거예요. 근데 여기까지는 약간 팝 아트 같은 느낌이죠. 오, 물감 양 조절 아주 좋았어요. 그죠? 너무 예쁘게 되고 있어. 확실히 나무질감이가 이쁘다. 그래도 예뻐요. 처음 보는 사람은 예쁘다고 할걸요? <laughs> 그리고 녹색도 많이 들어갈 거고. 보다 그렇지. 마무리가 중요하지요. 여기도요. 약간 피아노의 이런 느낌 줘도 괜찮을 것 같죠?
아, 예, 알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예쁘다잉. 끝! 대충 이런 느낌으로 뭐 피아노 아예 옆면만 이렇게 해놔도 되고, 그래서 옆면 그 위에 물감 짜놓고 위에서 아래로 이렇게 긁은 건 할 수 있잖아요.
와.
그렇게 차라리 해도 될 것 같아요. 더 잘 보이니까.
얼마든지 얼마든지 뭐 원하시는.
엄마 오라 하고 싶다. <laughs> 엄마 보여주게 마지막. 지금 이 피아노가 여기 나와 있는 것만 봐도 되게 엄마가 기분이 이상할 것 같아. 나도 이상한데. 중고 피아노점에서 진짜 무슨 피아노 전체 디자인을 볼 수도 없을 만큼 정말 빽빽하게 있는 좁은 중고 피아노점에서 이렇게 숨어 있는 애 중에 어렸을 땐 피아노를 볼 줄 모르니까 제일 높은 도를 쳐서 이거 쳐가지고 제일 예쁜 소리를 가져와야지 했거든요. 근데 지금은 이게 참 좋은 소리가 아닌데 그땐 이게 그렇게 막 실로폰 같고 막, 막 물방울 떨어지는 소리 같고 별소리 같고 어렸을 때 기분이 열한 살의 이성경이었겠죠? 이걸 그렇게 두드려봤어요. 모르니까. <laughs> 뭔가 꿈을 이루기 전에는 얘가 되게, 어, 힘들고 무겁고 슬프고 답답하고 내 꿈을 이뤄주는 처음 나의 피아노인데 이 피아노에 기대서 어렸을 땐 여기 밑에 이런 데가 제 방이었거든요. 거의 방 안에 방처럼. 울기도 하고 분노도 하고 막 힘들어도 하고 막막해도 하고 그냥 그랬는데 뭐 새로운 꿈이지만 조금 이제 오히려 빛을 발하게 해줄 수 있는 때가 왔을 때에는 더 멀리 방에 창고처럼 가둬져 있었던 거예요. 왜 이렇게 미안하네? <laughs> 미안해. 오늘 그, 그런 기분이 드네요. 여기 와가지고 하니까.
너무 지, 지금 하는 게 너무 듣기 싫어서 편집해서 떨어져서.
미안해. 이게 너무 예쁘죠? 입 깔고 앉아요. 이 피아노 나무색하고 어울리는 애들 골랐나요? 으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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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떡해. 도로 해야겠다.
거의 다 끝나신 거예요, 작업은?
네, 그냥 올라가서 이제 요만한 거에다 뭐 이런 붙일 만한 표 같은 거 만들고 싶어서.